강남역을 지나서 오면 신분당선 쪽이거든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술집 많고 음식점 많고 이런 동네란 말이에요. 그런 동네에 전혀 없을 것 같은 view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하... 자, 우선은 땅만 보고 갈게요. 땅만. 땅만 보고 가요. 아, <laughs> 빠바에서 빠르크라상, 빠바 형네 집에서 빵 샀어요. 오늘 애들 주기로 약속해가지고 빵 사고. 아, 이게 정말로, 아, 내가 커피 향이 맛있게 난다. 아, 커피 프랜차이즈 중에서 스벅을 제쳤다고 하던데? 스벅을 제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디로 왔냐. 지금 이제 한 시라서 사람들이 지금 좀 점심시간 끝나가지고. 자, 야, 어, 여기가 아파트 단지에 뭐가 있냐. 벚꽃길이 있어요. 봄에는 벚꽃 펴서 저를 즐겁게 해주고요. 아, 그리고 가을에는 낙엽이 너무 예뻐요. 사람들이 사진 찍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는 <laughs> 그걸 조금 피해서 찍고 있거든요. 아, 너무 좋죠. 아, 이게 숲속길을 걸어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강남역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 출근길에 이런 view가 있는 게 저 너무 행복해져. 아, 벚꽃 절정이라니. 저 지금 지각이거든요. 근데 빨리 가기 싫어. <laughs> 너무 좋아서 천천히 천천히 가고 싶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예뻐. <gasps> 여기도 봐. <gasps> 삼성 본사 있는 데인가? 아, <laughs> 너무 좋아. 이거 봐. 아, 예뻐. 연두 색깔 나온 거 봐. 오늘 날씨가 좀 흐리다. 아, 너무 예쁘다. 아,
그 슬립을 갖다가 딴 걸로 하면.
아니, 한 시인데 빨리 들어가서 일을 안 하는 거야, 지금? 어? 점심시간이 한 시까지 아닌 거야? 다들 이거 농땡이 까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아주. 저 봐요. 얘가 안 찍고 지나쳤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걷고 있어요, 지금. 아, 예뻐. 완전 예뻐. 예쁘다, 예뻐. 완전 예뻐. 예쁘다, 예뻐. 자, 여기까지가 <laughs> 예쁜 길 끝이에요. 음. 우와.